연패를 이어가던 지난 십오 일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주던 기아 타이거즈는 연장 십 회 결정적인 수비 실책으로 맥없이 경기를 넘겨주고 맙니다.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십 회 말 무사 이, 삼 루 찬스. 그렇지만 후속 타자들의 방망이가 맥없이 돌아가서 연속 삼진아웃과 범타로 기회가 무산되면서 결국 또 졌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가 지난주 키움과 한화, 삼성전을 모두 내주면서 칠 연패의 수렁에 빠졌습니다. 특히 최하위 한화에 이틀 연속 연장전에서 진 게 뼈아팠습니다. 가장 큰 원인은 갑작스레 부진에 빠진 무기력한 타선입니다. 연패 기간 선발 투수들은 제 몫을 해줬지만 득점권 타율이 이 할대에 밑돌면서 중요한 순간 제 역할을 해주지 못했습니다. 그나마 타격이 좀 터지는 날엔 불펜이 무너지는 등 투타의 엇박자 속에 길고 긴 연패 사슬을 끊어내지 못했습니다. 그 사이 오 위를 위협하고 있는 팀들은 무서운 상승세로 육 위 엔씨는 한 게임 반차, 그리고 삼성은 세 게임 반차까지 따라붙었습니다. 당장 연패를 끊는 게 중요한데 이번 주 일정 역시 험난하기만 합니다. 일 위를 바짝 뒤쫓고 있는 엘지와 이 연전을 치른 뒤 후반기 무서운 상승세로 한 게임 반차까지 따라붙은 엔씨와 가을 야구를 놓고 운명의 삼 연전을 치릅니다.